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이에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하고 있는 모닝 뷰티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아침에 침실에서 먼저 하는 관리는 이렇게 미스트랑 립 오일을 먼저 발라줘요. 스킨케어를 하고 자고 일어나면은 피부에 있었던 스킨케어들이 다 흡수가 되기도 하고 베개에도 많이 묻어나와서 아침에 일어났을 땐 저는 되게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립 오일이랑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주면서 스킨케어를 시작을 해요. 특히 겨울철에는 립이 너무너무 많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립 오일을 엄청 듬뿍 바르고 침실에서 나갑니다. 그리고 미스트까지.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습감을 채워주고 바로 주방으로 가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아침에 하고 있는 간단한 모닝 뷰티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피부 관리에 정말 진심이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피부 관리는 피부 겉과 속을 동시에 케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 피부 관리 꿀팁이자 노하우로는 첫 번째로 몸 전체 피부 관리를 위해서 콜라겐을 정말 잘 챙겨 먹자. 두 번째는 피부 밖으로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기. 세 번째는 정말 기본적인 거지만 수분을 정말 잘 챙겨 먹기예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공복에 물을 한 잔을 먹어줘요. 제가 생수를 못 먹어서 원래 생수 대신 옥수수 수염차를 먹었었거든요. 근데 옥수수 수염차는 물 대신 마시는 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배뇨로 바로 빠져나가서 수분 섭취가 안 된대요. 저처럼 물 대신 옥수수 수염차를 드시고 계셨던 분들은 당장 스탑하시고 보리차로 갈아타세요. 이 광동 밀싹 보리차를 먹고 있거든요. 맛이 엄청 진하지도 않고 은은하게 고소해서 먹기가 정말 편해요. 그 다음은 콜라겐. 저는 콜라겐을 공복에 먹고 있는데 제가 먹고 있는 콜라겐은 아모레퍼시픽 브랜드의 바이탈뷰티 슈퍼콜라겐이에요. 제가 전공도 피부고고 일도 피부과 쪽에서도 했고 뷰티 쪽으로 크리에이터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여러 제품들도 정말 많이 봤고 더 많이 비교를 또 하기도 하고 제품을 더 깐깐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제가 선택한 콜라겐이 이 슈퍼콜라겐이에요. 이 콜라겐은 제가 원래 먹고 있던 콜라겐인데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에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좋아졌대요. 그 속피부부터 쫀득하고 피부 건강 그리고 탱탱한 감을 찾고 싶은 미둥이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자세한 업그레이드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이 슈퍼 콜라겐은 이렇게 막 흔들어준 상태로 드셔야 되거든요.
이게 또 이지필 제품이라서 이렇게 비닐을 뜯고 분리수거해서 버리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쓰레기 버릴 때도 진짜 간편해요. 제가 콜라겐을 먹기 시작한 이유는 얼굴 피부부터 꼼꼼하게 홈 케어라든지 피부과 시술 관리 등 겉으로는 케어를 정말 자신 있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전체적인 바디 피부까지 꼼꼼하게 관리해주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너 뷰티 콜라겐을 섭취해주기 시작했었어요. 얼굴 피부뿐만이 아니라 전신적인 피부 관리가 필요했던 상황이었던 게 그 이렇게 손등이나 팔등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평소에 너무너무 건조해서 먹기 시작했었거든요. 제가 슈퍼콜라겐을 한 달 정도 이상 먹고 나서부터는 건조함이 제가 느낄 때 확실하게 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콜라겐은 꼭꼭 챙겨 먹고 있어요. 근데 무언가 꾸준하게 챙겨 먹기가 어렵잖아요. 이 콜라겐은 청포도 맛인데 정말 맛있어서 귀찮다는 것보다는 손이 그냥 알아서 가요. 이거는 드셔보시면은 제가 맛있다라는 이유가 어떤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슈퍼콜라겐이 어떤 점이 달라졌냐면은 주 원료인 에이피 콜라겐 효모분해 펩타이드가 천이백 밀리그램이나 늘어났고 비오틴도 늘어났고 나이아신으로 변경도 되었어요. 그리고 부원료에도 사 종에서 육 종으로 엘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이랑 철분까지 추가 함유가 되어서 피부 밸런스나 수분 밸런스가 고민이신 분들, 전신 피부를 속부터 아주 탄탄하게 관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 근본적인 피부 환경을 개선을 시켜주거나 바쁜 일상에 피부과 갈 시간이나 케어해줄 시간이 모자라신 분들, 이런 분들은 특히 더 콜라겐 섭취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다가 바이탈뷰티 슈퍼콜라겐은 이억 병이나 판매된 국내 콜라겐 제품 일 위라고 해요. 평소 콜라겐 제품 관심 있었던 분들은 네이버에서 지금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두 가지를 먹어줬으면
바로 세안을 해주러 옵니다. 제가 아침에는 정말 간단하게 물 세안을 해주거나 정말 먼지가 많이 묻거나 찝찝할 때는 이렇게 제 클렌징 타입으로 세안을 해주거든요. 이 클렌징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그 세안을 하고 나서 보습감이 너무 좋아요. 제 조카도 피부에 좁쌀 여드름이 좀 많이 나 있는 편인데 제가 이 제품을 보내줬었거든요. 이 제텔 클렌징 안에 라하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각질 관리도 해주고 피부 건성이신 분들이 쓰시면은 너무너무 만족감이 좋으실 거예요. 아침에 클렌징을 해줄 때는 미온수로 먼저 클렌징을 물 세안을 해주는데 미온수로 먼저 해주는 이유는 좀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위해서요. 클렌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미온수보다는 조금 차가운 물로 약간 붓기를 빼주는 순서로 세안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 제품이 또 비건 제품이에요. 근데도 이렇게 거품이 정말 잘 나요. 아침에는 노폐물이 많이 쌓이지 않아서 정말 가볍게만 롤링을 해주고 방금 말한 것처럼 미온수보다 살짝 차가운 물로 마무리 워터 클렌징을 해줘요.
저는 수건 대신에 이렇게 페이스타일로 따로 쓰는데 페이스타올을 쓰면은 그 수건에 있는 먼지까지 좀 더 묻지 않고 위생적으로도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세안을 했는데 수건을 꺼내서 쓰기가 뭔가 좀 부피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페이스타올로 그냥 가볍게 물기만 제거를 해줘요. 이렇게 써도 완전 보송보송.
다음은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 여러분들 아침은 정말 붓기와의 전쟁이잖아요. 일단 미스트로 한번 뿌려주고 아침 기초 케어는 저는 밖에 딱히 나가는 일정이 없으면은 엄청 탄탄하게 저녁 스킨케어처럼 해주는 편이거든요. 화장을 해주고 클렌징을 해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닥토는 안 하고 그냥 가볍게 찹토만 해줘요. 찹토도 한 두 번 정도만 레이어링을 해주고 가볍게 피부를 두드려주면서 아침에 좀 막혀있는 혈액순환을 좀 도와줘요. 그 다음에 보습크림을 완전 듬뿍 발라줘요. 여러분들 보습크림을 바르는 방법은 제가 저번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주시면서 발라보세요. 피부가 그냥 평소 보습크림 바르시는 것보다 더 많은 보습감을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아침마다 독소를 빼주고 있다고 했잖아요. 아침에 정말 간단하게 피부랑 두피 괄사를 해주는데 먼저 보습크림을 발랐지만 자극이 가해질 수 있어서 이렇게 오일을 살짝 발라주고 이게 바 형태인데 피부에 녹는 타입이라서 보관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제 피부가 엄청 예민한데 되게 잘 맞아요. 얼굴은 많이 하지 않고 정말 간단하게 전체적인 리프팅이랑 혈액순환까지만 도와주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괄사를 썼는데 이 애드뷰만한 괄사가 없어요. 눈 앞머리 쪽도 가볍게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아침에 괄사를 하고 안 하고의 붓기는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제일 시원한 부분, 이 부분. 코 옆쪽에, 귀 앞쪽으로 좀 보내줘요. 저는 이 부분 할 때가 너무 시원해요. 자고 있을 때 쌓였던 독소들이 다 쓸어내려지는 기분이랄까? 그다음에 쇄골도. 제일 하이라이트! 두피를 전체적으로 풀어줘요. 아침에 이렇게 두피랑 뒷목 쪽을 풀어주면은 뭔가 되게 아침이 가볍고 하루 종일 머리도 맑고 시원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너무 시원해. 이 애드뷰 괄사가 좋은 게 또 피부 얼굴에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톱니 모양 되어 있는 부분이 두피 할 때랑 뒷목 할 때 진짜 여러분 너무 시원해요. 약간 빗처럼 생겨서 두피 긁어낼 때 진짜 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이 측두엽인가? 옆에 이 부분. 이 부분 풀어주면 두통도 많이 없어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두피를 풀어줘야지 피부가 전체적으로 약간 맑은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뒷목 쪽. 진짜 여러분들 너무 시원해요. 극락이에요, 극락.
너무 시원해. 이렇게 해주면은 스킨케어도 끝! 뭔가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맑아졌지 않나요, 여러분? 그래서 꼭 알람을 맞추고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는 거 힘든 거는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래도 관리해야지. 관리해야 또 노화를 막죠. 가봅시다.